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첫 인간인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사탄의 꼬임에 빠져 이들은 죄를 짓게 됩니다. 그들의 죄로 말미암아 이 땅에 그 죄를 씻어줄 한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그 사람이 두 번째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었습니다. 메시아이신 예수님께서 오실 것이다라는 것은 이처럼 태초부터 예언되었는데 그 이후 약 사천 년 뒤에 이 예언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기다림, 메시아의 예언과 이루어짐에 대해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여자의 후손에 대한 예언이 이루어졌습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가 눈여겨볼 것은 여자의 후손이라는 말입니다. 누구의 자녀 또는 아들이라고 하지 않고 여자의 후손이라고 하였는데 그것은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에 예언된 대로 처녀의 몸으로 낳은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메시아에 대한 예언은 하나의 오류 없이 그대로 이루어졌다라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 기다림 메시아를 통하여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고난에 대한 예언이 이루어졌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오시는 메시아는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로마의 속박에서 벗어나 독립의 완전체를 이루는 해방을 가져다 주시는 분이시요 승리를 가져다 주시는 힘 있는 왕으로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가 다 알다시피 예언대로 메시아로 오셨지만 유다인들의 바람과는 달리 힘없는 한 인간으로 오셨습니다. 이 또한 그냥 이루어진 것이 아니요 이사야가 예언한 대로 고난에 대한 구약의 예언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기다림 메시아, 사망을 이기시고 부활하심의 예언이 이루어졌습니다. 아담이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사탄의 선물인 사망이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사탄의 승리의 상징인 사망은 사라지고 예수님의 부활로 우리에게 영생이 선물로 주어졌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사탄의 머리를 상하게 하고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했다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의 부활로 사탄의 모든 것은 완전 박살난 겁니다. 완전히 이기시고 승리하신 것입니다. 예언은 기다림 끝에 분명히 이루어졌습니다. 지금 우리 손에 들고 있는 성경에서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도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마지막에 승리자의 찬가를 부르시는 우리 수정교회와 복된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